오늘은 참 이상한 날이다. 오늘따라 헤어졌던 그 녀석이 자꾸 생각난다.
자, 다들 오셨죠?
아, 그 예리가 아직 안 오는데.
아, 연락 한번 해주세요. 자, 나머지는 다 준비하죠? 네.
매니저님, 사장님 언제 출근하세요?
아, 왔다가 다른 일 보러 가셨어요.
다른 일이요?
수요일이죠? 어깨예요.
야, 님들 그 들어봤어요?
뭔데요?
어떤 나라 사람이 음식을 계속 안 고르더래. 근데 그 사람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 알아요?
어디요?
안 골라. 음식을 안 골라. <laughs>
개노제.
정현이도 그랬는데.
언니 정현이가 누구예요?
전남친.
이름 개드립 쳐요?
아, 내가 미쳤지. 그땐 저런 거 귀여워 보였어.
자, 우리 화장실 청소부터 빨리 합시다.
네. 아, 화장실 청소하기 개싫어 진짜.
개더럽다 진짜.
냄새.
아, 그렇게 해서 언제 끝나요? 청소 빡빡빡 해야지. 좋아요. 아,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세게 세게 닦고, 그걸 이렇게 이렇게 빡빡 세게 닦아야죠.
아니 매니저님 바지 뭐예요?
이게 이럴 때 얼마나 편한데요.
아, 우리 엄마 같아. 너 완전 어, 어. 아, 아 눈갱. 아, 진짜. 아, 빨리 갈아입어요.
정현이도 그랬는데.
재민아, 처음처럼 채웠어?
어, 참이슬만 채우면 된다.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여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일하고 있지? 아, 나 끝나고 해야지. 오케이, 끝나고! 오케이!
야, 야, 너 벨소리 뭐야?
왜 좋지 않아?
케이스는 설마 우리 엄마 건 줄?
야, 카드도 엄청 많이 들어가. 야, 이게 얼마나 편한데, 이게, 응?
정현이도 그랬는데.
어, 됐어. 아는 척하지 마, 너.
야, 벨소리랑 이거 케이스 괜찮지 않아요? 저 누나? 저기요, 누나. 야, 소영아! 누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쇼!
맛있게 드세요.
원래 김밥 조금 찍어 먹으면 맛있어.
음, 배우신 분이네.
음, 음.
아, 하경씨, 당근 안 먹어요? 아이, 참. 이 맛있는 걸 왜 안 먹어요? 줘봐요. 아이, 참. 응, 먹어요. 음.
정현이도 그랬는데.
재민아, 좀 닥치고 먹으면 안 될까?
미안, 미안.
정현이도.
아이, 물을 먹은 데다 먹어. 새 컵에다 마시지.
정현이도 그랬는데.
아, 하경씨 다 먹은 거예요?
네.
아, 음식 남기면 벌 받아요. 아이, 참.
정현이도. 저 정도는 아니었지.
응. Nope.
하영 씨, 예리 씨 아직 안 왔어요?
응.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리 씨, 지금 몇 시예요?
죄송합니다. 늦잠 자가지고.
아, 손님 받아요. 아.
어서 오세요. 어?
뭐야? 여기서 일해?
어. 오빠 누구야?
아는 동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편한 데 앉으세요. 아씨, 아, 하필 파우치도 안 갖고 왔는데 이런 날 오는 거야. 네. 언니, 응? 십삼 번 테이블 주문 좀 받아줄 수 있어요?
왜?
전남친.
아, 헐, 그럼 그 옆에?
현 여친인 것 같아요.
괜찮아?
아, 저 이제 신경도 안 써요.
힘든 거 있으면 언니한테 말해.
야, 뭐야, 얼굴은 또 왜 이렇게 하얀 거야. 언니, 언니, 혹시 파운데이션 있어요?
파데나고 나 쿠션.
어, 그거라도 빌려주세요.
아, 잠시만. 아, 근데 그거 너무 하얄 텐데 그 일이 그 십삼 호인데 어떡하지?
예, 감사합니다, 언니.
그거 너무 밝은데.
언니, 잘 썼어요.
아, 어떡하지? 갸루.
여기 앞접시 좀 주세요. 여기요. 뭐야, 입술은 또 왜 이렇게
감사합니다.
고마워.
이쁘고 빨개?
아, 친구분 안색이 완전 안 좋으신데 체하신 거 아니야?
언니, 언니, 혹시 립 있어요?
어, 어.
고마워요, 언니.
근데 이거 너무 빨간. 네.
언니, 잘 썼어요.
예리야, 너무 빨간데?
여행 얘기할까?
여기요, 여기 참이슬 한 병만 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요.
감사합니다.
매니저님, 혹시 실이랑 바늘 있어요?
아니요.
아, 어떡하지?
십삼 번 안주 나왔어요.
제가 갈게요. 안주 나왔습니다.
근데 좀 더운 것 같지 않아, 여기?
뭐야? 몸매는 왜 이렇게 또 좋아? 아, 가슴 또 왜 이렇게 커?
어때? 똑같이 꾸미면 내가 더 낫지? 너 분명 지금 후회하고 있을 거야.
예리 씨, 예리 씨, 예리 씨, 예리 씨, 예리 씨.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예리 씨!
아, 매니저님 애를 울리면 어떡해요.
가서 좀 달래줘요.
아, 진짜. 예리 씨! 예리야, 괜찮아? 응, 눈물 닦고.
감사합니다. 근데 저 휴지 있어요.
이야, 이게 여기서 나오네.
어서 오세요. 어? 야, 소민아.
어, 오빠.
진짜 오랜만이다. 왜 이렇게 예뻐졌어?
오빠한테 못생겨졌네?
아씨, 왜 그래?
아, 농담이에요. 근데 여기서 일해요?
일한 지 좀 됐지. 서비스 좀 드릴게요. 네. 아, 고마워. 맛있게 드세요. 재밌게, 재밌게 노세요.
다녀왔습니다.
재민아.
응?
네 전 여친 소민이 왔던데?
소민이 갔어?
이 새끼 못 잊었네.
아이, 뭐 언제적 얘긴데 그래. 그리고 뭐, 누구랑 왔는데?
이 새끼 진짜 못 잊었네.
아, 아니에요, 형. 다 잊었어요.
아, 못 잊은 것 같은데?
어, 왜 이래? 어딜 봐서 못 잊어.
여자랑 왔어, 새끼야.
아, 안 궁금해, 진짜.
아, 놀랐다, 좀 놀랐다.
아니, 진짜 솔직히 진짜 하나도 안 궁금해. 하지 마요, 진짜로.
아, 이 새끼 못 잊었어, 진짜.
어딜 봐서 못 잊었냐고.
네 얼굴 보니까 못 잊었어.
내 얼굴 어디?
네 눈에 써 있는데?
어, 뭐라고?
소민.
아, 좀 하지 마.
<laughs> 이 새끼 진짜 못 잊었어.
아니라니까.
진짜 못 잊었어.
이래도 된다, 조용히 해. 아, 잊었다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잊었다, 잊었다, 잊은 걸로 이제. 재민아.
아, 왜요?
재민아.
아, 왜 하지 마, 왜?
재민아.
아, 왜요, 또?
소민이는 테이블에서 와보라는데?
진짜요?
이 새끼 못 잊었네.
아, 씨, 미쳤나봐. 왜 이래, 자꾸.
진짜 못 잊었어.
아, 잊었다니까.
못 잊었어, 못 잊었어.
아, 생각도 안 나. 소민이가 어디 있나? 소민이 보이지도 않아.
방금, 너 방금 어떻게 한 줄 알아?
어떻게 했는데, 내가.
진짜요? 이 새끼 못 잊었어.
아, 내가 언제 진짜요? 이랬어요. 진짜요?
너 진짜 소민이 완전 기다리고 있구나.
이랬지. 아, 하지 마요, 진짜.
아니야? 너 근데 솔직히 소민이 생각이 난 적이 있다 없다?
아니라고.
하나 둘 셋. 이 새끼 못 잊었네. 못 잊었어. 이 새끼 못 잊었어.
아, 진짜, 씨, 좀 하지 마.
이 새끼 못 잊었어. 이 새끼 못 잊었어.
하지 마. 진짜 하지 말라고, 진짜.
이 새끼 못 잊었어.
아, 진짜 하지 마. 아, 나 이거. 어, 미쳤나봐, 진짜.
재민아, 너 혹시 아직 못 잊었어?
어? 뭐를?
저기.
아, 진짜 미쳤나봐, 진짜. 왜 이래? 아, 잊었다고, 진짜. 씨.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진짜. 씨, 하지 말라고. 아, 잊었다고.
이 새끼 못 잊었어. 이 새끼 못 잊었어.
아, 저 왜 이래? 약 먹었어요?
아, 저 새끼 못 잊었어.
약 먹었냐고.
잊은 걸로 해.
잊은 걸로 해가 잊었다고. 형, 일로 와봐. 네, 결제됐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아, 예. 예.
네, 다행이네요. 혹시 뭐 잊으신 물건 없으시죠?
네가 못 잊은 건 아니고.
아, 다 잊었다니까요, 진짜.
저 사람 전 여친 못 잊었나 봐.
행복했으면 좋겠다.
저기요, 저 다 잊었어요. 고객님, 저 다 잊었다고요.
이 새끼 못 잊었네. 소민이 옆 테이블 존나 오래 치우네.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못 잊었네. 이 새끼 못 잊었어. 못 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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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어. 야, 잊은 거야. 이 새끼 못 잊었어.
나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
다 드신 병 좀 치워드려도 될까요? 네. 뭐야, 얘도 못 잊었네? 아, 잠깐만. 아, 재민이도 못 잊고, 아, 소민이도 못 잊었어? 아, 재민이랑 소민이랑 못, 못 잊, 못, 못, 못 잊었어. 아, 재민아, 씨, 재민아, 씨.